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에는 대제국들이 등장합니다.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와 같은 강대국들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왜 중국은 다니엘서나 요한계시록에 나오지 않습니까? 왜 러시아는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예언에 세계사를 주름잡는 그 국가들이 등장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세계적인 대국이라고 해서 무조건 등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은 왜 어떤 나라는 등장하고 어떤 나라는 이름도 나오지 않을까요? 자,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은 하나님과 사탄 사이에 벌어지는 전쟁을 이해해야만 얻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지막 사명 바이블 칼리지의 강사 앤드류 강입니다. 오늘도 예언학교를 찾아오신 성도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기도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주여, 저에게 말씀을 깨닫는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이번 예언학교에 참여하신 성도들은 진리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사모하는 주의 백성입니다. 주께서 다니엘서를 통해서 주고자 하는 그 진리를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자녀들을 말씀과 예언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저희 영혼을 깨워주시고 순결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에 다니엘이 갖고 있던 신앙의 비결 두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다니엘의 신앙은 믿음으로 뜻을 정하고 말씀 위에 굳게 서는 신앙이었습니다. 그런 신앙이야말로 위기의 상황을 돌파할 수 있는 믿음입니다. 이제 다니엘 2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다니엘 2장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느부갓네살 왕 시대에 바벨론 제국은 최대 영토를 가지면서 전성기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 제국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바벨론이 영원히 지속될 것인지 아니면 어떤 다른 제국이 나타나서 바벨론을 멸망시킬 것인지를 염려하면서 잠자리에 들게 되었는데 그날 밤 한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요, 그 꿈이 세상을 지배하는 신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상한 것은 아침에 잠이 깨는 순간 꿈의 내용이 전혀 생각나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생각을 하려고 해도 기억할 수가 없었죠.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을 갖고 계십니까? 한밤중에 놀라운 꿈을 꿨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그 꿈이 전혀 생각나지 않는 경험. 지금 느부갓네살이 그런 종류의 경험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 2장 1절을 읽겠습니다. 다니엘서 2장 1절. 느부갓네살이 위에 있은지 왕위에 오른지 2년의 꿈을 꾸고 그로 인하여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자, 이 말씀은 느부갓네살이 꿈을 꿨는데 무엇인가 중요한 꿈을 꾼 것 같은데 생각이 나지 않아서 번민하는 모습이죠. 느부갓네살 왕에게 꿈을 주신 하나님께서 왜 꿈을 기억하지 못하도록 하셨을까요? 왜냐하면 누가 진짜 하나님이며 누가 이 세상 역사를 주관하고 있는지 느부갓네살에게 보여주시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바벨론의 술객들과 학자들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마음대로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요? 느부갓네살이 혼돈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예 꿈의 내용을 잊어버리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은 너무나 답답해서 바벨론에 있는 최고의 지혜자들을 불러들여서 꿈을 알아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도무지 알 수가 없죠. 바벨론의 우상을 섬기는 그런 박수와 무당들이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 사건으로 인해서 바벨론의 신에는 한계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게 된 것입니다. 이 분노한 느부갓네살은 박수와 술사와 무당을 모두 죽이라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 말씀이 다니엘 2장 5절에 있죠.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나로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 집으로 거름터를 삼을 것이요. 두려운 명령입니다. 자, 바벨론 왕궁뿐 아니라 국가 전체가 어떻게 됐을까요? 발칵 뒤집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다니엘이 왕 앞에 나가게 된 것입니다. 자, 이제 다니엘이 바벨론의 신을 섬기는 느부갓네살에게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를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것입니다. 자, 여기서 저는 한 가지 질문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에는 대제국들이 등장합니다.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와 같은 강대국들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왜 중국은 다니엘서나 요한계시록에 나오지 않습니까? 왜 러시아는 나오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이죠. 참 흥미있는 질문이죠. 하나님의 예언에 세계사를 주름잡는 그 국가들이 등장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세계적인 대국이라고 해서 무조건 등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은 왜 어떤 나라는 등장하고 어떤 나라는 이름도 나오지 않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겠죠?
자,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은 하나님과 사탄 사이에 벌어지는 전쟁을 이해해야만 얻을 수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사탄 사이에 벌어지는 전쟁 이야기입니다. 그 전쟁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세상 끝날까지 계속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측면에서 성경 말씀을 보면은 우리는 성경에서 중요한 원칙 하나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 원칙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언은 철저하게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이 벌어지는 그 현장 중심으로 기록된다는 것입니다. 예언은 철저하게 영적인 전쟁이 일어나는 현장, 진리와 거짓 복음이 싸우는 장소를 중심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국보다 100배 큰 나라가 존재했다고 할지라도 그 나라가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 진리에 대한 전쟁의 중심에 있지 않으면 성경은 그 나라에 대해서 전혀 언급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과 사탄 사이의 전쟁에서 어떤 나라와 민족이 그 중심에 있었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유일한 교회는 유대교회였죠. 유대교회가 그 당시 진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성경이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진리를 세우고 보존하시자 사탄도 유대 백성을 공격하는데 모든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구약성경에 블레셋이 나오고 애굽이 나오죠. 그렇게 나오는 이유는 그런 나라들이 중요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고 괴롭혔기 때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미천한 사람일지라도 계집아이일지라도 하나님과 사탄 사이의 전쟁이 벌어지는 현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되면은 성경에 기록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에 바벨론이 나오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벨론이 세계적인 대제국이기 때문에 성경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이 하나님께서 진리의 보관자로 택하신 그 남방 유다를 침공해서 당신의 백성을 포로로 잡아갔기 때문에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신약 시대에는 하나님의 예언이 어떤 방식으로 기록되었을까요? 어떤 나라들과 어떤 사람들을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을까요? 유대 국가가 메시아를 거절하고 초대 기독교회를 핍박하면서 복음은 유대 국가 밖으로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승천 이후 12 제자와 사도들은 주로 이스라엘의 서쪽으로 진출하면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쪽 지역의 국가들을 중심으로 형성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소아시아와 로마 그리고 유럽 쪽에서 기독교회들이 세워지게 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자, 그러자 사탄은 하나님의 교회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형성되고 이동하는 곳을 쫓아다니면서 하나님과 전쟁을 벌이는데 그것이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의 바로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2장에 나오는 계시에도 바벨론이 나오고 메데 페르시아가 나오고 그리스 로마 제국과 같은 국가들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다니엘 2장에 나오는 이 느부갓네살 왕이 꿈에서 본 신상은 세상 역사에 나오는 대제국의 흥망성쇠와 세상 끝에 대해서 알려주는 예언입니다. 역사가 에드워드 기본경은 대형 백과사전에 느부갓네살의 꿈에 대하여 이런 기록을 남겼습니다. 다니엘 2장에 나오는 느부갓네살 왕의 꿈은 인간 역사의 제국들의 흥망성쇠를 묘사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주신 꿈은 2600년간의 역사를 요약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세상의 강대국들이 어떻게 세워지고 어떻게 망하게 되는지를 알 수 있는 놀라운 예언입니다. 이 세상 역사가 어떻게 끝나게 되는가를 보여주는 엄숙한 예언이죠. 이 예언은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모든 예언의 기초가 되는 예언입니다. 또 다니엘서 7장에 나오는 적그리스도에 대한 예언도 바로 이 예언의 기초 위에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다니엘이 설명하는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주신 꿈은 두 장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장면은 2600년간의 세상 역사를 한눈에 보여주는 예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면이 있는데 이 두 번째 장면은 세상 역사가 어떻게 끝나게 될 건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역사의 마지막 장면이죠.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 첫 번째 장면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다니엘서 2장 31절부터 33절입니다. 왕이여, 왕이 한 큰 신상을 보셨나이다. 그 신상이 왕의 앞에 섰는데 크고 광채가 특심하며 그 모양이 심히 두려우니 그 우상의 머리는 정금이요 가슴과 팔들은 은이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요 그 종아리는 철이요 그 발은 얼마는 철이요 얼마는 진흙이었나이다.
이 느부갓네살 왕의 그 꿈에서 본 이 신상의 모습을 처음 대하는 분들은 아마 황당함을 느낄 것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인가 하고 말이죠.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참 막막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염려하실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꿈을 주신 하나님께서 해석까지 친절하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서에 나오는 중요한 예언들은요, 모두 일정한 패턴에 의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사실을 아십니까? 그 패턴은 먼저 예언의 내용이 나오고 그것에 이어서 해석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예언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서 해석을 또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준 꿈도 동일한 패턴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느부갓네살 왕이 꿈에서 본 신상을 다니엘 2장 38절 이하에 나오는 그 해석과 비교해서 살펴보면은요, 쉽게 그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주 쉽고 분명합니다. 느부갓네살이 본 이 신상의 머리는 금으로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그 말씀이 다니엘 2장 31절과 32절에 있죠. 왕이 한 큰 신상을 보셨나이다. 그 우상의 머리는 순금이요. 자, 순금으로 된 머리는 무엇을 뜻할까요? 그것은 바벨론을 뜻합니다. 이 바벨론은 BC 606년부터 539년까지 존재했던 국가입니다. 바벨론은 67년이라는 아주 짧은 기간 동안 존재했던 나라죠. 이 금머리가 바벨론이라는 사실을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는 추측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니엘이 천사로부터 그런 해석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2장 36절부터 38절이죠. 이제 그 해석을 왕 앞에 아뢰리이다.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왕은 곧 금머리니이다. 얼마나 분명합니까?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이 금머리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바벨론이 금머리라는 뜻이죠. 자, 여기서 살펴볼 예언 해석 원칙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에 나오는 대부분의 기간은 그 계시를 받은 선지자 시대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본 이 신상 예언도 다니엘의 시대, 느부갓네살 왕의 그 바벨론 제국의 시대로부터 시작되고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도 왕은 곧 금머리이다 라고 말했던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는 왜 바벨론을 금으로 표상하였을까요? 바벨론은 황금의 제국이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바벨론을 황금의 도시라고 했습니다. 또 예레미야 선지자도 바벨론을 세계가 취하게 만드는 금잔이라고 불렀습니다. 역사가 헤로도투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벨론은 엄청난 양의 금을 사용했는데 바벨론이 섬기는 우상과 식탁은 그 무게가 22,500kg에 달했다라고 기록했습니다. 다니엘 3장을 보면은요, 느부갓네살 왕이 순금으로 만든 신상을 두라 평지에 세운 이야기도 나옵니다. 황금의 나라 바벨론을 금머리로 상징했던 것은 하나님의 지혜였습니다. 자, 이제 잠시 이 신상의 구조와 그 의미에 대해서 좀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에서 보았던 그 신상은요, 이 전체가 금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림에서 보면 알지만 그런 그림이 아니죠. 신상은 네 개의 금속, 즉 금, 은, 동, 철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가지 금속으로 신상이 만들어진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금머리 바벨론이 세상을 계속해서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금속의 종류가 바뀌어질 때마다 새로운 제국이 일어나서 권세가 바뀔 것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네 가지 금속을 사용했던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 시대부터 지금까지 2600년간의 이 세계사는 수십 권의 책으로 기록해도 부족한 엄청난 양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복잡한 세상 역사를 금, 은, 동, 철이라는 아주 단순한 재료를 사용해서 각 나라의 특성에 맞게 신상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아주 복잡한 역사를 만화처럼 단순한 형태로 우리에게 제시해 주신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금속이 네 종류인데 이 금속의 강도는 무슨 뜻을 포함하고 있을까요? 신상의 머리는 금으로 되어 있는데 가슴과 배, 다리와 종아리로 내려가면서 금속의 가치는 떨어지지만 그 강도는 점점 더 강해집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하나? 황금의 나라 바벨론보다 부유한 나라는 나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또한 군사력이 점점 더 강해질 것을 말해줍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할 것은 금속의 강도가 사탄의 공격과도 깊은 관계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금은 동철 중에서 철의 강도가 가장 강력하죠. 그래서 이 네 번째 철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교회에 대한 사탄의 공격과 핍박이 가장 극렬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신상 그 종아리의 철이 10발가락까지 계속해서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다니엘 2장 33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 종아리는 철이요 그 발은 얼마는 철이요 얼마는 진흙이었나이다. 자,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이 문제는 제가 다음 시간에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분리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이 영원히 지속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그의 무덤 비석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오 바벨론이여, 내 눈을 기쁘게 하는 바벨론 왕국의 영광이여, 너는 영원히 지속될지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예언의 시간이 되자 황금의 제국 바벨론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나라가 나타났습니다. 자, 그 두 번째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가슴과 두 팔로 된 은으로 된 나라입니다. 자, 다니엘 2장 39절의 그 해석을 보겠습니다. 왕을 뒤이어 바벨론 왕을 뒤이어 왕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자, 다니엘은 금으로 상징된 그 바벨론이 무너지면 그보다 못한 은으로 상징된 나라가 그 뒤를 이어서 나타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바벨론에 이어서 어떤 나라가 나타날까요? 다니엘은 후에 바벨론이 어떤 나라에 패망할 것인지 분명하게 말해 주었습니다. 그 말씀이 다니엘서 저 뒤쪽에 5장 28절에 나옵니다. 왕의 나라, 바벨론을 얘기합니다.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메대 페르시아 사람에게 준바되었다 함이니이다. 자, 바벨론이 메대 페르시아에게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페르시아는 BC 539년부터 331년까지 약 200년 동안 존재한 나라이죠. 여러분들이 인터넷이나 역사책에서 바벨론을 멸망시킨 역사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메대와 페르시아의 연합군 때문에 이 바벨론이 멸망되었다는 사실을 쉽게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메대와 페르시아는요, 유럽을 정복한 두 번째 제국이 그래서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신상이 두 팔을 끼고 있는 모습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은 메대와 페르시아 연합군에 의해서 바벨론이 정복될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얼마나 정확한 예언입니까? 하나님께서 한 번 말씀하시면은 그 모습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페르시아가 은으로 예언되었죠. 왜 그렇게 했을까요?
은이 금보다 가치가 떨어지죠? 그것처럼 페르시아의 문화와 부는 황금의 나라 바벨론을 능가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은이 금보다 더 단단한 것처럼 페르시아는 바벨론보다 더 강력한 정복자의 모습으로 영토를 확장시켜 나갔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각 나라의 특성을 금속과 기가 막히게 연결시켜 놓으셨는데 페르시아는 은으로 상징해 놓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페르시아는요, 은으로 세금을 거둔 최초의 제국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역사가는 페르시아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마치 은이 가치에 있어서 금보다 못한 것처럼 바벨론에 이어서 세계적인 왕국이 되었던 이 페르시아는 부와 영화에 있어서 바벨론보다 못하였다. 그러나 페르시아는 은이 많기로 유명했다. 페르시아 제국에서는 최초로 각종 세금을 은으로 지불했었다. 그러므로 페르시아 제국은 은으로 심히 부요해졌다. 자, 이제 세 번째 나라, 배와 넓적다리의 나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배와 넓적다리는 무엇으로 되어 있습니까? 놋으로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다니엘 2장 32절에 그 말씀이 있죠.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요. 자, 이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다니엘의 해석을 먼저 보죠. 다니엘 2장 39절의 해석을 이렇게 합니다. 셋째로 셋째 나라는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이 세 번째 나라를 찾으려면 어떻게 찾을까요? 역사 속으로 들어가 보면 압니다. 우리가 역사책이나 인터넷에서 페르시아를 멸망시킨 나라를 찾으면 되는 것입니다. 자, 어떤 나라가 페르시아를 멸망시켰을까요? 그리스입니다. 그리스는 BC 331년부터 168년까지 지속되었던 나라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성경은 그리스, 이 헬라가 나타나기 200년 전에 이미 그 나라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다니엘 8장을 연구할 때 확인할 것입니다. 자, 신상의 예언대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역사의 시간이 되자 그리스, 이 헬라의 알렉산더 대왕이 일어나서 페르시아를 멸망시켰습니다. BC 331년 알렉산더 대왕은 유명한 알벨라 전투에서 페르시아 군대를 패퇴시킴으로써 유럽에서 세 번째 대제국을 세우게 됩니다. 신상 예언이 주어진 이후 270년 만에 다시 한번 예언이 정확하게 성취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그리스가 롯으로 예언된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그리스는 청동 문화가 기반된 강력한 군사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스의 청동 재련 기술은 알렉산더 대왕의 군대를 놋으로 만든 강력한 투구와 방패로 무장시켰습니다. 그래서 알렉산더 대왕의 그리스는 세계사에서 가장 짧은 시간에 대제국을 세운 국가로 기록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특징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를 놋의 나라로 표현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이 세계를 제패했던 그리스 제국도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이 되자 그 신상의 예언 그대로 다시 무너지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또 다른 제국의 길을 열어놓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상 예언은 다니엘 시대부터 2600년 동안의 역사를 보여주는 놀라운 예언입니다. 다니엘서 2장은 지구 역사의 줄거리를 정확하게 기록해 놓은 예언서입니다. 이 세상 역사가 어떻게 끝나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예언입니다. 이렇게 지구 역사를 끌어가는 하나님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의 생애를 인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사실을 기억한다면 하루를 살 때 살아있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기만 하면 진리를 통해서 우리를 하늘까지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과연 이 세상은 어떻게 끝나게 될 것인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하나님만이 영광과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위대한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예언 앞에서 인간은 바람에 날려가는 겨보다도 못한 존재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주여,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겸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를 바이블 칼리지에 초청합니다. 여러분의 핸드폰에 마지막 사명 앱을 다운 받으시면 누구나 바이블 칼리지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원하는 시간에 오셔서 강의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무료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주제의 강의가 이루어집니다. 기독교 역사와 수많은 교파들이 나누어진 이유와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또 천주교와 개신교의 차이점을 살펴봅니다. 로마서, 갈라디아서, 예정론, 7년 환란과 이스라엘 제3성전, 성령을 받는 방법, 참된 방언이란 무엇인가? 참된 거듭남과 중생의 경험, 이런 주제들로 기독교인들이 꼭 알아야 할 문제들을 다루게 됩니다. 성경절 하나하나 찾으면서 설명해 드리기 때문에 새로 신앙을 시작한 분들도 누구나 쉽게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 설명해 드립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의 신앙을 말씀의 반석 위에 세우게 되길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바이블 칼리지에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